자, 880번입니다. 2차 <clears throat> 방정식의 두 근 중 적어도 한 근이 또 다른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존재할 때 정수 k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일단 요 식은 2, 5, 마이너스 2 하면 되니까 x값이 2 또는 x값이 마이너스 5가 나옵니다. 자, 얘는 두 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판별식이 일단 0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고, 그리고 이제 범위를 확인해야 되죠. 자, 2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자, 꼭지점만 확인할게. X제곱 플러스 x 1차항 계수 2로 나눈 값을 더한 계수, 제곱해서 더하고 빼고, 자, x좌표만 확인할 겁니다. 그러면 앞에 세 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꼭지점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요. 자, 이런 식. <clears throat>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적어도 한 근이 요 사이에 존재한다는 얘기는, 자, 여기가 마이너스 5일 때 여기가 2인 경우, 요런 경우 이제 요 근이 들어가죠. 혹은 여기가 마이너스 5인데 여기가 2인 경우, 자, 두 근이 모두 들어가는 경우. 자, 세 번째 요 경우. 자, 요 경우는 이런 경우, 여기가 마이너스 5인데 여기가 2인 경우. 근데 얘는 이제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하냐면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다 길어요. 요 길이가 요 길이가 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가 요 사이에 들어가면, 요 범위 사이에 들어가면 2도 이 범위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럼 이런 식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두 근이 모두 다 요 범위 안에 안 들어가니까 이 경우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적어도 한 근은 들어가야 된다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판별식이 0보다 크나 같다. 자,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크나 같다. 자, 얘가 12k가 되잖아요. 자, 얘가 넘겨준 마이너스 1, 12로 나눠주면 k는 마이너스 12분의 1보다 크나 같다. 자, 요거는, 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된다 그랬는데, 그럼 확인하셔야 되는 건 요거만 확인하셔야, 얘도 돼, 얘가 둘 다 마이너스 5를 대입했을 때, 자, 얘를 fx로 했을 때, 마이너스 5를 대입했을 때 2의 위치와는 관계없이 이게 0보다 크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맞죠? 여기. 그러니까 2가 안쪽에 있던 바깥쪽에 있던 요걸 만족하면 돼요. 요걸.
자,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 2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k는 0보다 커져야 됩니다. 함수값이 양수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자, 그러면 넘겨주시면 20은 3k보다 크다. 3으로 나눠주시면 k는 3분의 20보다 작다. 그러면 <clears throat> 얘보다 크고 얘보다 작다니까 k는 마이너스 12분의 1보다 크나고 3분의 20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정수를 볼게요. 자, 얘보다 큰 정수 0부터 되네. 0, 1, 2, 3, 4, 5, 6까지 되죠. 이게 6점 얼마이기 때문에. 그러면 총 7개의 정수가 포함이 되겠습니다.